저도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이 생각나서 글 작성해봅니다. 유난히도 추운 어느 겨울, 우리 부부는 바리바리 짐을 싸서 친정으로 들어갔어요. 짐도 많지 않았던지라 트럭에 이삿짐을 대충 정리해서 싣고는 친정집에 무작정 짐을 옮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런 우리를 바라보던 아빠의 매서운 눈빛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죠. 엄연히 따지고 보면 우리를 노려본 게 아니라 우리 남편을 노려본 거였죠. 그런 아빠의 눈빛을 슬금슬금 피하기만 하던 남편이 도저히 안 되겠던지 장인어른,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정말 정신 차려서 살겠습니다. 라며 멋쩍게 웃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남편이 애지중지하던 컴퓨터를 아빠가 냅다 발로 차버리며 집까지 쫄딱 말아먹고 지금 웃음이 나와? 내가 이놈의 컴퓨터를 아주 그냥! 이라며 아빠가 남편을 있는 대로 노려봤고 그 모습에 혼비백산한 남편이 장인어른, 잘못했습니다. 앞으로 다시는 주식 안 하겠습니다. 그러니 제발 컴퓨터만은! 이라며 컴퓨터를 끌어안았어요. 그 모습에 엄마와 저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는데요. 우리 아빠가 조금 심하다 싶기도 하겠지만 사실 아빠가 그럴만 했거든요. 남편이 대기업에 다녔었는데 그곳에서 만난 상사가 주식을 가르쳐준 모양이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컴퓨터까지 최신식으로 세팅해서 구매하더니 주식에 빠져들었어요. 그렇게 주식을 하기 시작하고 그 상사가 알려준 대로 투자를 해서 그랬는지 처음 한동안은 돈을 꽤 많이 벌어왔어요. 그 돈으로 제게 맛있는 것도 사주고 어느 날은 명품백도 사줬어요. 하지만 저는 그게 하나도 반갑지가 않았는데 어릴 때부터 저는 워낙 짠돌이 아빠 밑에서 자랐기에 그런 큰 돈을 쓰는 게 익숙하지 않았거든요. 거기다 저는 공무원이었고 항상 적금하는 것에 익숙했던지라 대기업을 다니던 남편과는 전혀 다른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명품백을 선물할 때도 자기야, 우리 아빠가 그러는데 주식 그런 거 절대 하면 안 된대. 개미는 주식으로 절대 돈을 딸 수가 없다고 그러던데. 지금 많이 벌었으니까 그만해. 그냥 월급 받아서 적금이나 열심히 하자. 라며 제가 남편을 설득했지만 남편은 자기야, 그렇게 월급 받아서 언제 집 사고 그러겠어. 지금 뭔가 안 하면 평생 이 모양 이 꼴로 찌질하게 사는 거야. 그러니까 나만 믿고 딱 기다려. 내가 평생 당신 공주로 살게 해줄게. 라며 제 말은 귓등으로도 듣지 않았어요. 그런 남편을 보며 불안하긴 했지만 크게 돈을 잃은 적도 없었기에 저는 그냥 모른 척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저는 그때 남편을 뜯어 말렸어야 했습니다. 주식으로 짧은 시간에 돈을 좀 만지자 남편은 회사까지 관둔 채 본격적으로 전업 투자자 길로 접어들었어요. 그때쯤 남편은 주식에 빠져서 정신을 못 차렸거든요. 그러다 점점 돈을 잃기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주체가 안 될 정도였어요.
퇴직금 받은 것부터 그동안 들어가던 보험료까지 다 빼서 써버릴 정도였으니까요. 거기다 시댁에 거짓말까지 하면서 돈도 꽤 많이 갖다 썼던 모양인데요. 시부모님께 별의별 거짓말을 다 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사업을 하는데 돈이 조금 필요하다. 근데 장인어른 입장에서 난처하니까 우리 아빠에게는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하면서요. 남편은 그렇게 시부모님에게 받은 돈으로 다시 주식을 했고 얼마 안 가서 다 말아먹었고 말이죠. 그러다가 결국 남편이 주식한다고 여기저기 끌어다 쓴 대출을 갚느라 우리의 전재산인 아파트 전세를 빼야 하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당신 미친 거지? 이제 어쩔 거냐고. 너 이 정도면 중독 수준이야. 하루 종일 집안에 짱 박혀서 폐인처럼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난 너 같은 폐인이랑 못 사니까 이혼하자. 나도 그동안 참을 만큼 참았어. 라며 제가 남편에게 미친 듯이 쏘아붙였어요. 자기야, 진짜 미안해. 나 진짜 주식 안 할게. 그리고 다시 취업할게. 그러니까 한 번만 봐줘라. 라며 남편이 제게 매달리다시피 했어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건데? 네가 말해봐. 저기 그게 말이야. 내가 다시 취업할 테니까 우리 당분간만 우리 본가에 들어가서 살자. 그러다 돈 좀 모아서 다시 나오자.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난 자기 없이는 못 산단 말이야. 라며 남편이 눈물 콧물 다 빼며 매달렸어요. 그런 남편을 보며 울며 겨자 먹기로 우리들은 시부모님 집으로 향했어요. 그때 당시에는 시부모님 댁으로 들어가는 방법밖에 달리 방법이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시댁 문 앞에서 남편이 비밀번호를 눌렀지만 문이 열리지 않았고 그 뒤 몇 번이나 눌렀지만 역시나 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제가 더 놀랐던 것은 안에 시부모님이 분명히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문을 열어주지 않았어요. 그런 시부모님의 모습에 당황한 남편이 문을 두드려대며 엄마, 아버지, 아들 왔어. 문 좀 열어봐. 라고 큰 소리로 말했지만 곧 집안에서 시아버님 목소리가 들려왔는데요. 거 뉘시오. 우린 아들 없으니까 그만 가보시오. 계속 시끄럽게 하면 경찰 부르겠소. 라는 시아버님의 쩌렁쩌렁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아버지, 왜 이러는 거야? 문 좀 열어봐. 내가 다 잘못했어. 앞으로는 절대 주식 안 할게. 그러니까 문 좀 열어봐. 남편이 계속해서 문을 두드려대며 시부모님을 불렀지만 시부모님은 절대 문을 열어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남편도 포기하지 않은 채 계속해서 문을 두드려댔는데요. 잠시 후에 문이 열렸고 남편이 반가운 표정으로 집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지만 이놈의 자식이 들어오긴 어딜 들어와! 당장 꺼져 이놈아! 시아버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아버지, 내가 다 잘못했어. 그러니까 한 번만 용서해줘. 우리 지금 갈 데도 없단 말이야. 다시 돈 벌 때까지 잠깐만 여기서 살게. 라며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가려고 시도했지만 그 순간 시아버님이 집 안에 계시던 시어머님에게 여보, 준비한 거 가지고 와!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날따라 목소리에서 엄청난 무게감 같은 것이 느껴졌어요. 그런 시아버님의 목소리를 듣고 아마도 저는 뭔가를 직감했던 것 같은데요. 저도 모르게 제 몸이 뒷걸음질을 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아무 생각도 없어 보이는 남편은 계속해서 아버지, 내가 잘못했어. 앞으로는 정신 차리고 살게. 라며 시아버님에게 빌어대고 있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모양으로 장난기 있는 목소리로 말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바로 다음 순간 시어머님이 시아버님께 뭔가를 건네셨는데요. 시어머님께 뭔가를 받아든 시아버님이 순식간에 남편에게 냅다 뭔가를 뿌려버렸어요. 그 바람에 남편의 얼굴이 사색이 되었는데 놀란 것도 놀란 건데 아마도 눈 깜짝할 사이에 차디찬 얼음물을 뒤집어 썼으니 얼이 나갈 수밖에요. 순식간에 얼음물을 뒤집어 쓴 남편이 아버지, 너무하는 거 아니야? 라며 울먹이고 있었는데요. 너무해? 우리가 너무해? 너무한 건 너야. 알겠어? 이런 불효 막심한 놈아. 우린 아들 없으니까 앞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 생각도 하지 마. 라며 시아버님이 버럭 소리를 지르시다가는 시어머님을 향해 한 바가지 더 가지고 와! 라고 큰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제가 아버님, 제발 진정하세요. 저희 그냥 갈게요. 라며 남편을 데리고 급히 계단으로 내려가다가는 제가 뒤를 돌아서며 아버님, 근데 전 아무 잘못도 없는데 저만이라도 여기서 살면 안 될까요? 저도 갈 데가 없어서요. 전 진짜 아무 잘못도 없는데? 라는 말이 튀어나오고 말았는데 그때 당시 그 말이 왜 나왔는지 저도 모르겠네요. 둘 다 꼴도 보기 싫으니까 한 번만 더 얼굴 들이밀기만 해봐. 라며 시아버님이 금방이라도 쫓아오실 것만 같아 우리는 꽁지 빠지게 도망쳤어요. 그러다가는 남편에게 난 몰라. 당신 때문에 이게 뭐야. 난 진짜 아무 잘못도 없는데. 라며 제가 남편의 등짝을 내리치며 급히 그곳을 내려와 버렸는데요. 그 추운 겨울 얼음물을 뒤집어 쓴 남편은 이에서 딱딱 소리가 날 정도로 떨고 있었어요. 결국 없는 돈에 택시까지 잡아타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어찌나 서러웠는지 모른답니다. 그동안 시부모님은 저를 많이 예뻐해 주셨어요. 공무원 며느리라며 결혼할 때 차까지 사주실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이란 인간 때문에 그 차까지 다 팔아먹은 것이 어찌나 서럽고 속상하던지요. 거기다 사이좋던 시부모님에게 저까지 쫓겨난 것이 그렇게 서러울 수가 없었어요. 이 모든 것이 다 남편 때문이란 생각만 들었어요. 그렇게 택시를 잡아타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여러 가지 복잡한 심정이 들면서 눈물이 비오듯이 쏟아져 내렸어요. 그 뒤 시부모님은 우리의 전화는 아예 받지도 않았고 완전히 연락을 끊어버렸어요. 그렇게 우리는 결국 친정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는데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이 우리 부모님은 우리를 받아주셨거든요. 그리고 그날부터 남편의 지옥 체험이 시작되었답니다. 지금 생각해도 끔찍하기만 한데요. 우리 아빠는 마치 기다리기라도 했다는 듯이 남편을 길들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새벽 다섯 시가 되면 어김없이 남편을 깨워서 같이 운동을 하러 갔어요. 그동안 주식한다며 하루 종일 집안에서 뒹굴던 남편의 몸이 십오 킬로그램 넘게 불어나 있었거든요. 거기다 운동을 다녀오면 남편은 우리 엄마 옆에서 아침상을 차리는 것을 도와야만 했어요. 나랑 우리 딸은 출근해야 하니까 백수인 자네가 해야 하지 않겠나? 라고 아빠가 말했거든요. 그러면 남편은 네, 맞습니다. 당연하죠. 라며 앞치마까지 두른 채 엄마 옆에서 음식 차리는 것을 거들었어요. 뒤에서 엄마와 남편을 보고 있으면 장모님, 간장은 몇 스푼 넣어야 할까요? 장모님, 여기에 참기름 넣어야 하죠? 장모님, 시금치 나물에 깨소금 뿌리겠습니다. 엄마 뒤를 졸졸 따라다니며 나름 잘하는 듯 했어요. 그렇게 잠시 뒤 다같이 식탁에 앉자마자 자네 면접 본 건 어떻게 됐나? 또 떨어졌나? 라는 아빠의 압박이 시작되었고 네, 죄송합니다. 근데 이번에 아는 선배 소개로 한 군데 더 면접 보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꼭 합격하겠습니다. 남편이 아빠의 눈을 피하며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회사 간둘 때는 세상이 내 중심으로 움직일 것 같았지? 명문대 졸업하고 대기업도 한 번에 들어간 내가 못할 게 뭐가 있어 라는 생각이었지? 아주 세상이 우습다 못해 가소로웠지? 아빠가 남편을 노려봤어요. 그러다가는 다시 이 사람아, 세상이 그렇게 만만한 줄 아는가? 우리 공장에서 쓰레기 정리하시고 뒷정리 도와주시는 연세 많은 어르신이 한 분 계신데 그분 월급이 얼마인 줄 아는가? 그분이 시간제로 일하고 계신데 한 달에 백오십만 원 받고 일하고 계시네. 그런데 처음 우리 공장에 왔을 때 내가 그분에게 어르신, 제가 백오십만 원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라고 물어보니 그 어르신이 내게 어떻게 했는 줄 아는가? 라고 말을 하던 아빠가 순간 말을 멈추셨는데요. 우리 모두 아빠의 입만 바라보고 있었고 아빠가 곧 다시 말을 시작하셨어요. 그 어르신이 말일세, 아이고, 사장님, 나이도 이렇게 많은 늙은이한테 어찌 그렇게 돈을 많이 준다고 하시는 겁니까? 저는 여기서 일하게 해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라며 허리까지 구십 도로 숙여서 인사를 하지 않았겠나? 그분 말일세, 몸이 불편한 아내와 단둘이 살고 계시네. 그러니까 그분은 그 백오십만 원을 가지고 모든 생활을 다 하고 있다 이 말일세. 그런데 자네한테 백오십만 원은 눈에도 차지 않은 하찮은 돈이겠지. 내 말 잘 듣게나. 자네가 그렇게 마구마구 주식으로 날려먹은 돈 말일세. 그 돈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어마어마하게 큰 돈일 수도 있다 이 말이야. 나는 자네가 대기업에서 몇백만 원씩 받은 돈보다 그 어르신이 받은 돈이 훨씬 값지다고 생각하네. 열심히 땀 흘려서 번 돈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돈이란 말일세. 그리고 나도 그 어르신처럼 그렇게 땀 흘려 여기까지 올라온 거네. 알겠나? 아빠가 남편을 지그시 바라봤는데 그 순간 아빠의 눈빛은 진심이었어요. 그런데 아빠의 말을 듣던 남편의 눈에서 갑자기 눈물이 뚝뚝 떨어졌는데요. 잘못했습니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라고 남편이 말했는데 적어도 그 순간 남편은 진심인 듯 했어요. 그리고 아빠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지금 자네의 그 말이 진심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행동으로 보여주게나. 아빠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남편이 놀라서 아빠를 바라봤어요. 오늘부터 자네는 나랑 같이 우리 공장으로 출근해서 그 어르신과 함께 일을 하게나. 그리고 그 어르신이 받는 월급만큼만 받게나. 라는 말을 했는데 그런 아빠를 보던 엄마가 여보, 아무리 그래도 우리 강서방이 그런 일을 어떻게 해요? 평생을 공부만 한 사람인데 라며 놀라서 울상을 지었어요. 하지만 아빠의 말을 듣던 남편이 아닙니다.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는 엄마를 보며 활짝 웃었어요. 자네 괜찮겠는가? 자네가 그런 일을 할 수 있겠는가? 엄마가 다시 걱정스레 물었지만 장모님, 우리 부모님한테 얼음 물벼락까지 맞고 쫓겨난 마당에 지금 제가 그런 생각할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라며 목이 맨 채 남편이 말했어요. 그런 남편의 모습에 아빠가 자, 그럼 오늘부터 나랑 같이 출근해야 하니까 든든하게 먹게나. 일을 하려면 배가 든든해야 해. 라고 큰 소리로 말했어요. 그렇게 그날부터 남편은 아빠를 따라 공장으로 출근을 했어요. 그런 아빠와 남편을 배웅하는 엄마의 얼굴에 근심이 가득해 보였지만 남편은 생각보다 오래 버텨냈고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밥을 먹자마자 쓰러져 잠을 자기 바빴어요. 그런 남편을 위해 엄마가 따뜻한 도시락을 싸주기도 했는데 어느 날 회사에서 돌아온 남편이 어머님, 저랑 같이 일하는 어르신 말입니다. 직원들이 이용하는 식당에서 같이 식사를 하자고 해도 혹시나 몸에서 냄새가 날까봐 잘 안 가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시락을 싸와서 혼자 드시는 것 같은데 저만 혼자 식당 가기 미안해서 그러는데 저도 내일부터 집에 있는 반찬으로 그냥 도시락 싸가지고 갈까 합니다. 도시락은 제가 대충 준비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 말을 들은 엄마가 그래? 걱정하지 말게나. 내가 도시락 맛있게 싸줄게. 라며 안쓰러운 표정으로 남편을 바라봤지만 이상하리만큼 남편의 표정은 밝아 보였어요. 그렇게 남편은 매일 아침 도시락을 싸서 출근을 했고 어느 날 아빠가 남편이 없는 자리에서 우리에게 말하기를 역시 내 눈이 틀리지 않았어. 그동안 철이 없어서 그랬지. 인성은 나쁘지 않은 사람이라 금방 적응하는구만. 암, 그렇고 말고 사돈들 인성이 있는데 기본 인성은 부모를 닮기 마련이지. 라며 아주 흡족해 하셨어요. 그런 아빠의 말에 따르면 아빠 공장 사람들 중에 남편이 아빠의 사위인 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정도였다는데요. 우리 결혼식 때 아빠 회사 사람 몇 명이 다녀갔지만 그때는 꽃단장하고 나름 턱시도까지 차려입었으니 지금 모습하고는 영 딴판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잠깐 스쳐 지나간 남편의 얼굴을 기억하지 못했을 테니까요. 남편이 아무한테도 말을 하지 않았다는데 남편을 보며 공장 사람들이 아니 젊은 사람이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참 한심하네 그래? 라는 말을 하기도 했다는데 남편은 별로 상관하지도 않더랍니다. 거기다 아빠가 멀리서 남편을 지켜본 모양인데 어르신과 함께 도시락을 먹으며 서로 잘 지내더랍니다. 그렇게 남편이 그곳에서 일한 지 몇 달이 지나가던 어느 날 잠을 자기 위해 누웠는데요. 남편이 제게 자기야, 장인어른 말이야 정말 대단하시더라 라는 말을 했어요. 아빠가 왜? 제가 별스럽지 않게 물었는데요. 세상에 말이야, 직원들을 시켜서 어르신 몰래 이것저것 챙겨주고 계셨더라고. 거기다 공장 직원들 중에 집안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까지 다 알고 계시더라고. 얼마 전에 공장 직원 중에 아들이 큰 수술을 한 모양인데 그것도 다 챙기셨다나 봐. 자기 그 말 들어봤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라. 장인어른이 그러고 계시더라고. 사실 장인어른 짠돌이라고 내가 막 투덜댔었는데 너무 죄송하네 라는 말을 했어요. 아빠가 좋은 일을 많이 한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 정도일 줄은 정말 몰랐는데 남편의 말을 들으며 어찌나 뿌듯했는지 모른답니다. 남편은 그곳에서 일 년 정도 일을 했고 고생 한번 안 해서 하얗고 뽀얗던 손이 거칠거칠해져갔어요. 하지만 표정만큼은 참 밝았는데 나름 열심히 일을 해서 월급 받은 돈으로 첫 월급날에는 아빠 엄마 내복을 사서 드리기도 했어요. 그리고 저도 내복 두 벌을 사서 시부모님께 우편으로 보내드렸어요. 전에 시댁 갔다가 물벼락을 맞고 쫓겨난 뒤라 죄송해서 찾아뵙지도 못하고 우선 죄송하다는 편지를 넣어서 우편으로 보내드렸습니다.
남편이 열심히 땀 흘려 번 돈이었으니까요. 제가 시부모님께 내복을 사서 보내드린 걸 알고 남편이 눈물을 글썽거렸는데 정말 고마워. 그동안 부모님 속만 썩혀드렸는데 앞으로 열심히 살면서 다 갚아야겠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처갓집으로 들어온 건 참 잘한 일 같아. 라며 남편이 활짝 웃었어요. 그 뒤 시어머님께 몇 달 만에 연락이 왔어요. 어머님! 제가 놀라서 전화를 받았고 내복 잘 받았다. 요즘 아주 고생이 많다고 들었다. 아니에요. 제가 고생하나요? 그이가 아주 고생이 많죠. 요즘 손이 다 거칠어질 정도로 열심히 하고 있어요. 라며 제가 말을 했어요. 그런 제 말을 듣던 시어머님이 그때 그렇게 쫓아내서 많이 서운했지? 아니에요. 저희가 잘못한 건데요, 뭐. 근데 아버님은 아직도 화 많이 나신 거예요? 제가 걱정스레 물었어요. 많이 나아졌어. 사돈들이 자주 전화해줘서 소식은 계속 듣고 있었거든. 라고 말씀하셨는데 알고 보니 우리 부모님과 계속 연락을 주고받으셨더라고요. 그 뒤에도 남편은 정말 열심히 일을 했고 어느 날 모두 모인 자리에서 아빠가 자네랑 너도 알다시피 네 오빠는 그러고 있으니 나중에 누군가는 우리 공장 운영을 좀 해줘야 하지 않겠나? 그러니까 강서방 자네가 내 옆에서 열심히 배우란 말이야. 우리 공장이 이제는 자리가 잡혀서 잘만 운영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야. 라는 말을 꺼냈어요. 아닙니다, 장인어른. 솔직히 저는 자신 없습니다. 장인어른 하시는 거 보니 저는 어림도 없습니다. 남편이 진심 어린 표정으로 아빠를 바라봤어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조금씩 배우면서 하면 되는 거지. 암튼 자네는 내 옆에서 일이나 잘 배워둬. 라고 아빠가 말씀하셨고 그 뒤 남편은 아빠 옆에서 조금씩 일을 배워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남편이 우리 아빠 사위인 것을 알고 공장 직원들이 다들 놀랐다고 하는데 남편도 그동안 많은 것을 배운 듯 했어요. 그렇게 남편은 지금도 열심히 아빠 일을 도와 사업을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 오빠는 천문학에 관심이 많아서 천문학 관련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오로지 연구밖에 모르니 아빠 생각에는 우리 남편이 공장 운영에 대한 전반적인 것을 배웠으면 하는 듯했어요. 우리 아빠가 항상 하시는 말씀이 사장은 나무를 보는 게 아니라 숲을 봐야 하네. 그리고 우리와 함께 일하는 공장 직원들에게 항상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그분들의 노고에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네. 가족이라고 생각해야 하는 거야. 자네가 더욱더 많이 뛰어다니면서 주변을 살펴야 한다는 말일세.
사장이라고 그냥 사장실에만 처박혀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명심하게. 라는 말을 수시로 하셨어요. 그리고 남편도 그런 아빠의 말처럼 행동하려고 노력했어요. 어느 날 남편이 직원들이 공장 일을 마치 자기 일처럼 생각해. 가끔 장인어른이 불같이 화를 내실 때도 있는데 다들 불평 한마디도 없고 장인어른 혈압 높으신데 어떡하냐고 걱정할 정도라니까. 나도 장인어른 같은 사람이 돼야겠어. 라며 신나서 말을 하기도 했어요. 요즘은 시부모님에게 빌린 돈도 차곡차곡 갚아나가고 있는데 시아버님의 화도 많이 풀리셨답니다. 남편이 주식으로 쫄딱 말아먹던 순간 이혼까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람이 이렇게 변하기도 하네요. 우선 남편은 눈빛부터가 달라졌는데요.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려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요즘은 주식의 주자도 꺼내지 않고 성실하게 잘 살고 있네요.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잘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